안녕하세요, 회친놈들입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는 맨날 쓰는 칼 말고 이 다이소 과도칼로 광어를 한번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항상 쓰던 칼만 써가지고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열심히 작업해 보겠습니다. 저희 집은 소광어, 그러니까 작은 광어는 안 쓰고 다 대광어를 쓰기 때문에 한 삼 킬로그램 정도 되거든요. 한번 물건 보여드릴게요. 우와! 삼 점 일. 저희는 완도산 양식광어만 사용하고 있고요. 삼 킬로그램 이상부터는 대광어입니다. 그 피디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 살밥 보여요 지금? 어마어마한 거예요 지금 살밥이. 봐봐, 야, 엠피라도 장난 아니야.
이거를 과도로 잡으신다고요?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은 안 드는데 그래도 뭐 어떻게 할 수 있지는 않을까요? 근데 진짜 좋다 광어. 바닥에 한번 놔볼까요? 이게 광어도 납작하다 그래서 그냥 뭐 민둥민둥하게 좋은 게 아니고 지금 바닥부터 이 높이가 지금 어마어마한 거예요. 지느러미부터. 아, 진짜 통통하네. 잡아보겠습니다. 가시죠. <laughs> 아니, 안 잘려. 반짝반짝. 원래 제가 쓰던 칼이고, 근데 이거 오롯이하게 사실 엄청 작긴 작거든요.
이게 목이 따질까요? 이걸로? 뼈가 안 잘릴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질질질 하면은 잘리긴 잘릴 것 같은데 이게 살아있는 거라 좀 다칠 수 있어서 좀 기절 좀 시키고.
뚝배기!
우와, 안 잘려.
지금 이거 광어 목을 땄는데 이가 안 나왔습니다. 다이소 칼 좋은데.
이 나가면 치과 가야 돼요?
Holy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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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마사지를 하시네요.
이 지느러미 쪽을 좀 해줘야 돼. 몸통은 빠져도 지느러미 좀 안 빠질 수 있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너무 짧다. 이게 짧으니까 나도 모르게 힘을 엄청 주게 되네.
이게 칼이 잘 들긴 하나요?
아예 안 되는 거는 아닌데 뭐 한번 까볼게요. 이게 확실히 어, 씨, 뭐, 오, 어색해. 잘 드는 것 같아. 왜 이렇게 어색하냐?
이야.
<laughs> 아니, 야가 아니고 나도 모르겠어 지금 내가 하면서. 힘을 주면은 내려갈 것 같고, 살이. 이게 칼이 낭창낭창하니까 짧고 조심조심.
지가 좀 묻었네.
어, 아니, 잘하시는데요? 역시 장인은 도구 탓을 하지 않습니다.
잘 된 건가요?
잘 된 것 같아요.
아, 근데 느낌이 엄청 어색해요. 껍데기를 바로 벗겨볼까요?
네.
잘 드네. 잘 들어요, 생각보다. 뭐, 내 칼보다 좋은데? <laughs>
역시 애국기업 다이소. 낚시할 때 뭐 이거 하나만 들고 가도 되겠는데?
어, 괜찮은데요? 근데 좀 낯설긴 해요, 지금. 아이고. 어, 씨. 칼이 떴어.
아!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이 느낌이 또 틀리네. 해.
수빙수님은 잘하시던데.
어?
아, 그래도 복구를 했네요.
편집. 이게 칼이 지금 너무 짧으니까 안 들어가죠. 다시. 어, 껍데기는 좀 어렵네. 느낌을 모르겠어. 우선 이만큼을 따고, 그 다음에 두 번 가야 돼. 여기서 한 번 더 따고.
이야.
예, 두 번 따야 돼요. 폭이 안 나와. 어?
어?
이상한데?
아, 실패입니다, 실패.
아, 열받네. <laughs> 이거 중국산이네.
<laughs>
아, 국산인 줄 알았어.
아, 이렇게 실패하셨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세상은 내 맘대로 되지 않는다.
<laughs> 그래도 맛있게 한번 먹어보죠.
핑계 대자면 좀 짧네요, 칼이. 짧아요. 이거 내 아이스 커피 먹을 때 먹는 얼음입니다. 광어도 이 찬 소금물에 아라이를 한번 하고 한번 먹을게요. 육질도 좋아지고 잡내도 잡고 아라이 하겠습니다. 너무 오래 할 필요는 없고 넣어가지고 한 십 초 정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새끼 뭐야?
어, 윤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저희가 이 컨텐츠를 찍은 이유가 협찬을 받았습니다.
이게 뭐죠?
이게 숫돌인데요. 편하게 갈 수 있는 숫돌, 이 제품입니다. 이렇게 각도가 있어서 사실 칼 갈 때 각도가 중요하잖아요. 이렇게 숫돌에 밀면 일정한 각도로 밀어줘야 되는데 초보자들은 이렇게 일정한 각도로 밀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제품은 이게 이 각도별로 붙여가지고 이게 숫돌이거든요.
오, 네.
이게 방수가 적혀 있어요.
몇 방이에요?
천방짜리. 보통 천방을 많이 쓰죠.
네, 맞아요.
칼 갈 때는. 이게 아까 오로시를 해가지고 좀 무뎌졌어요. 그래서 이걸로 한번 갈아주고 회를 썰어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십오 도가 가장 예리하게 갈리는 각도거든요.
아, 십오 도가요?
각을 더 많이 주는 거죠. 이렇게 붙이고 그냥 이렇게
네.
밀어주면 돼요.
어, 끝이에요?
네, 아홉, 열. 그 다음에 돌려서 붙여주고 반대쪽도 이렇게 몇 번 슥슥 갈아주면
오!
잘 잘립니다.
이야, 아까는
아까는 씹혔죠?
음, 다시 한 번만 보여주세요. 이야.
요리를 하시는데 칼을 못 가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집에서 요리를 주로 하시는데 칼이 좀 무뎌졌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한번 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우리 피디님이 열심히 간 과도칼로 회 한번 맛있게 썰어보겠습니다. 오, 잘 드네.
오,
오, 코 뜨는 거 좋아하세요?
그렇죠.
원래 이렇게 가까이 잡아야 되는데 너무 공간이 안 나오니까 나를 좀 뒤에 잡고.
오, 잘 썰리나 본데요?
잘 들어, 생각보다.
단면도 예쁘게 나오네.
어. 잘 든다, 잘 들어.
확실히 이게 소금물에 담갔다 빼니까 반짝반짝하네요.
어.
수분도 살짝 잡아주고.
썰릴라나? 좀 짧다. 이게 회를 못 드시는 분들은 이렇게 막 썰어가지고 얇게 드시면 먹을만 해요.
아, 이거 회 매니아들한테 좀 혼날 것 같은데요?
왜요?
대광어를 이렇게 막 썰어 먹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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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맛있어, 맛있어. 먹는 방법은 정답이 없는 겁니다.
어, 아, 지느러미 살인가요? 아, 핑크빛이 도네. 그냥 원래 써는 대로.
이렇게.
네. 이 다이소 과도 총평 한번 해주세요. 천 원짜리.
쓸만해요. 이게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됐는데 한 십팔 센티미터만 돼도 쓸만할 것 같은데요? 이거랑 칼갈이 있으면.
자, 이렇게 과도로 지금 광어를 떠봤는데요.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때깔이 근데 굉장히 좋은데요.
약간 소금물이 아라이한 게 확실히 더 윤기가 좋을 것 같아요. 누가 봤을 때 뭐 천 원짜리로 잘랐다고 생각 못 하겠죠?
야, 이거 투명한 거 보세요. 이렇게 투명해야 광어가 맛있습니다.
네, 완도산 광어가 확실히 좋더라고요. 육질이. 음, 광어가 옛날에 양식되기 전에는 엄청 비쌌던 거 아시죠?
네. 그쵸. 돌돔보다 고급 생선이라는 소문이.
이 가자미류과 생선들이 맛이 좋아요.
아, 근데 날씨가 벌써 이렇게 많이 추워졌네요. 패딩을 입고 왔습니다, 저희가.
어, 반팔 입고 촬영한 게 엊그제 같은데.
그러니까요. 자, 한번 드셔보시죠. 와, 이게 대광어 크기가 좋아요.
저는 소금. 흰살은 원래 소금에 먹어야 맛이 좋아요. 자,
아하. 음, 음,
제가 원래 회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는데 유튜브를 찍으면서 회가 점점 맛있어지고 있어요.
음. 이게 소금물로 씻으니까 진짜 깔끔하네요, 깔끔해.
탄력이 음,
또 이 날씨 추울 때 광어를 먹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더울 때도 많이 먹는데?
추울 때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손님들이 여름에 안 보이다가 <laughs> 겨울에 많이 보이는 손님들이 많아요. 근데 여름에도 뭐 여름에 먹을 수 있는 회가 있고 하니까.
이번에 앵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 지느러미 핑크빛 보이시나요? 아, 이렇게 핑크빛 도는 게 뱃살 쪽이죠. 이런 뱃살 쪽 지느러미.
얘는 뱃살이 아니죠. 아, 오케바리, 오케바리.
아, 요런 게 또 맛있거든요.
광어가 너무 맛있다고 표현하면 딴 거 안 드실 것 같고. <laughs> 근데 너무 맛있다.
음,
광어 겁내 맛있다. 양식인데도. 이 느낌이면 나중에 자연산 광어 진짜 낚시로 잡은 그 깨끗한 거 한번 진짜 A급 먹으면 완전 미치겠네.
이 소금 미치죠, 그거는.
맛있다.
그거는 청량한 맛이 나죠, 청량한 맛.
사이다 맛?
근데 이 알아이를 확실히 해야 돼요.
소금물로.
소금물로 씻는 게.
음, 그게 포인트인가, 오늘은?
네.
이거 아까 내가 막 썬 거 있잖아요.
네.
이거 진짜 이렇게 뭉탱이로 해서 마, 맛있어요, 먹으면. 먹어봐. 박, 맛있어요?
지느러미 한번 드셔보세요. 아, 맛있네요. 기가 막혀.
숙성의 느낌이 기름이 많고 식감이 없는 거라고 생각하세요? 아니면 찰지면서 기름기가 올라오는 거라고?
아니요. 이게 수분이 좀 빠지면서 쫀쫀한.
찰, 쫀쫀한.
숙성이 못하는 집은 푸석거리죠. 근데 숙성이 잘하는 집은 이제 식감도 살고
음, 음, 식감도 살고.
그 감칠맛도 올라오면서 쫀쫀합니다. 쫀쫀해. 근데 소주 안주에 회만한 게 없습니다. 배도 안 부르고 다음날도 깔끔하고.
안 부르면 돈 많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돈은 좀 써야죠.
야, 맛있다, 생선이. 아니, 근데 아까 살밥, 쌀밥 얘기했었잖아. 살밥 장난 아니죠?
진짜 왜 이렇게 두꺼워요? 가재미 같은데, 가재미?
아니, 홍어.
홍어, 홍어.
홍어 사시미. 가오리. 그러니까 광어도 다 만져보고 가져온다.
아까 빵 보셨죠? 요만한 거.
빵이 뭐예요? 베이커리? 나무젓가락보다 두껍잖아.
제 손가락이 두꺼운 편인데 진짜 제 손가락만 하네요. 미쳤다, 미쳤다. 이런 광어가 사실 구하기 쉽지 않잖아요.
신경 써서 가져와야 돼. 이게 물건을 가져올 때도 진짜 이 마사지 하듯이 쫙 만져봐야 돼. 지느러미부터 뱃살이나 등살까지.
도매상이 싫어하지 않나요?
싫어하는 대신에 많이 쓰면 되지. 뭐, 막 골라갖고 한 마리만 쓰면은 쫓겨나고 <laughs> 막 오십 킬로그램, 백 킬로그램씩 실어야 좋아하죠. 오늘 이렇게 과도로 한번 썰어봤는데 어떠셨어요?
너무 맛있는데요?
맛있어요. 이게 꼭 뭐 칼도 중요하겠지만 원물하고 우리가 알아야 했던 부분이 좀 큰 것 같은데, 이렇게 참 이벤트성으로 <laughs> 이렇게 했지만 피디님 때문에 새로운 느낌으로 칼질도 해보고 너무 맛있는 광어 한번 먹어봐서 너무 좋네요.
역시 너무 맛있네요.
어, 우리 손님도 오면은 말씀만 하시면 이 알아이 해가지고 맛있는 광어 한번 고생하셨습니다.